남편이 최근에 드라이기를 바꿨는데요. 되게 좀 특이한 드라이기예요. 무슨 폭탄이 <laughs> 준비된 것처럼 째깍째깍 거리는 이 타이머가 이렇게 딱 뭐랄까 시간이 끝나게 되면은 굉장히 신박한 소리를 냅니다. <laughs> 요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삼촌이가 오셨어요. 소유 보러 올 겸 같이 주일 아침에 맘마를 같이 먹으려고 해요.
냄비가 작다. 어땠죠?
이렇게 해서 원하는 화구 넣고 9. 가장 센 화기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?
일단 볶을 때.
어? 파스타. 무슨 파스타지?
투움바.
투움바. 좋아요. 제법인데?
칼이 안 좋아.
칼이 안 좋다고? 그거 칼 좋은 건데? 잘 들어. 조심해. 이거 마스크 내가 저기다 놓게. 달라고 해.
아이고.
큰 삼촌이 와서 엄마 아빠 맘마를 해주고 있어. 우리 소유가 잠을 자든지 혼자 잘 놀아야지 밥을 먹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해줄 거야? 그렇게 해줄 거야, 소유야? 어? 응? 응? <laughs>
어디다 놨더라?
새마을 운동맨 잘 되고 있나요?
이거 이따가 바람 좀 빠지고 우리 소유 목, 여기가 목이래.
응.
이렇게 껴주고 욕조에서 띄우면 될 것 같아.
응. 와, 오늘 첫 수영을 하겠다.
응.
선물해주신 누구지?
한빛형.
한빛형. 감사, 감사, 감사해요.
한빛형.
사유사유! <laughs> 이불을 자꾸 차내고 있어. 그만 좀 차내요. 어머님과 아버님이 보입니다. <laughs> 엄청 좋아하시는데 오늘 목사님?
감사합니다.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.
그래서 양파를 넣고요. 면을 지금 안 삶아도 되나요?
물이 안 끓잖아.
이게 끓는 것 같은데. 이렇게 아직까지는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.
후추는 있지.
한 송이 틀어야겠다. 후추? 후추 있어.
그 다음에 이거 뭐야? 햄이야? 베이컨하고
살치차.
살치차라는 거를 넣고요. 옆에서는 면을 끓입니다. 냄새가 제법 좋아요. 이거 매운 거 아니야?
응. 매운 거 못 드시나?
많이 매운 건 못 먹어. 나도 임신했을 때 많이 안 먹어버릇해서. 응? 그건 뭐야?
훈제 파프리카.
뭔 파프리카?
훈제 파프리카.
훈제. 오. 아, 새마을 운동맨 지금. <laughs> 아, 장난을 치고 있는데요?
뭔가 <laughs> 되게 성가셔해.
그만해요. 그만해, 그만하란 말이야. <laughs> 소유야, 엄마가 그런 게 아니라 아빠가 그러고 있는 거야.
오해야.
예쁘다.
우유도 넣고요. 오, 에멘탈 치즈 넣습니다.
에멘탈. 고다.
고다 치즈? 오, 몽블랑이라고 써있네? 거기가 스위스인가?
아니, 프랑스.
프랑스?
안 예뻐, 뭉툭해.
맛있겠다.
됐고, 면을.
면 투하. 지금 10시 10분. 나는 아메리카노. 파슬리 있어요.
아니야.
맛있겠다. 그랬나. 네, 파슬리 뿌리는 건 내 전문이지.
이렇게 하면 되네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맛있어? 맵지 않아? 어때? 본인이 만든 건데 괜찮나요?
왜 물어? <laughs>
<laughs> 부끄러워한다. 소유야, 울지마.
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. 더 심해지기 전에 우선 빨리 먹어.
맛있어요. 여기를 정리하려고 열었다가 지금 난장판이 되었습니다. 난장판스. 근데 추억의 마그네틱을 찾았어요. 저희 신혼여행을 터키하고 스페인 바르셀로나, 그라나다를 갔다 왔는데 이때 우리 터키 갔을 때 사왔던 그 마그네틱 카파도키아도 갔었고요. 이스탄불. 그 다음에 저희가 바르셀로나로 비행기로 가서 피카소 박물관도 갔고요. 그 다음에 가우디 작품들 보고 그 알함브라 궁전도 보기 위해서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갔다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저 태교여행 갔을 때는 대만에 갔다 와서 지우펀 마그네틱이에요. 그리고 그 카파도키아에서 열기구, 이건 남편이 자기하고 저라고 하면서 여기 <laughs> 이 조그만 애들을 여기다 넣어놨습니다. 다음에 그 기념컵을 항상 스타벅스에서 사오는데 바르셀로나 거랑 터키 것도 큰 게 있는데 저희가 일부러 안 뜯었어요. 공간이 협소해서. 작은 사이즈. 너무 귀엽죠? 근데 웃긴 거는 이 작은 사이즈가 큰 것보다 더 비쌌다는 거. <laughs> 이해할 수 없음. 그치 여보?
실수한 것 같은데?
실수한 것 같지? 그 다음에 저희 대만 갔을 때 단수이카. 이렇게 저희 집에 기념품으로 만들어 놨어요. 예쁘죠?
소유 밑 나오면은 소유, 소유.
소유, 소유. 아이고, 첫 수영 갑시다. 자, 물 첨벙첨벙. 첨벙, 첨벙, 첨벙. 어때, 소유야? 첨벙. 괜찮아?
잘 뜨겠지?
응.
뜰 것 같아?
지금 몰라, 하고 있어. 오! 오!
떠?
오, 또 떠 있어.
물 꺼?
<laughs> 떠 있어.
물 꺼도 돼.
떠 있어. 떠 있어.
소유야.
떠 있어. 방구를 끼는데? 아, 방구가 아니라 이 소리구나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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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아, 귀여워. 아, 예뻐. 소유야. 거기서 뭐 하세요? 여보세요, 고객님. 고객님. 엄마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엄마.
엄마.
엄마. 아, 예뻐.
아이, 예뻐.
아, 예뻐. <laughs> 이거 멍한데? 소유야, 멍한데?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노는 거 맞아?
소유야, 소유야, 뭐 하고 있어? 아, 예뻐.
아이, 예뻐.
아, 예뻐. 아, 예뻐. 우리 소유야, 엄마 뱃속에 있었던 거 생각해봐. 아, 엉덩이 보고 이렇게 막 빨개. 뭐 났어. 그렇지, 그렇지.
딱히 불편해 보이진 않아.
불편해 보이지 않아? 좋아 보이지도 않아. <laughs> 여보세요, 여보세요, 여보세요. 자는 거 아니죠? 여보세요? 엄마. 자, 아이고, 빙그르르르르, 빙그르르. 표정 봐. 뭔 표정인지 모르겠어.
좋아하는 건가?
빙그르르르르르르르.
다리가, 다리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다리, 다리. 그렇지. 어휴, 잘하네. 어휴, 잘하네. 어휴, 잘하네. 어휴, 잘하네. 갑자기 필 받았어. 여기 위험해.
근데 몇 분 정도 하래?
처음에는 5분만 하고, 그 다음에 10분, 15분 이렇게 늘려가던데?
음. 그러면은 벌써 2분 넘었어?
아이고, 좋아. 소유야. 너무 좋아. <laughs> 그렇지. 다리를 쭉쭉, 다리를 쭉쭉, 다리를 쭉쭉, 다리를 쭉쭉. 아이, 좋아. <laughs> 점프, 점프. 이제 도우세요. 반대편으로. 위험하니까 반대편으로. 아이, 좋아. 소유야, 점프. 점프 해봐. 점프. 그렇지. 점프. 점프. <laughs> 아, 잘하네.
까비는 애기들 이런 거 해?
수영한 뒤에 흔적. 이게 미끄러지지 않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수건 같은 거를 바닥에 깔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동할 때. <laughs> 엄청난 흔적들이 보이지요?
어우, 안 나와.
안 나와? 내가 할게. 수영의 효과가 엄청 좋아요. 지금 밥을 먹은 지는 5시간이 지났고 낮잠을 잔 지도 4시간 반이 지났는데 엄청 자고서도 또 졸려해요. 수영의 힘이 대단합니다. 저녁 시간마다 배앓이하는 아기들에게 강추! 짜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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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장. 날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. <laughs>